전 박준혁 티비입니다. 자, 오늘 좀비고 하는데요. 지금 큰일 났거든요. 살려주세요. 아, 제가 좀비고 플레이하고 있는데 오늘은 한번 히트맨을 한번 팀킬 해볼 건데요. 유튜브 하기 전에 팀킬 해보았습니다. 나 잃어버려서 우리 팀이 미안. 그래가지고 이번엔 저 아우! 이번 제, 제목은 히트맨 죽지마! 라는 건데요. 어떻게 하는지 간단해요. 그냥 슈 그냥 딱 여기 쓱 나르지만 않으면 돼요. 여기 딱, 딱, 딱 이러고만 있으면 히트맨 죽지마 합니다. 왠지 아니 왜 죽습니까? 아니 벌써 끝나면 안 될까? 응? 네. <laughs> 아, 어, 아, 또 레인저 해야 돼. 아, 잠깐 레인저 할게요. 와, 총. 어적 차예요? 저희가 세판했어. 맹맹 세판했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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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번 시작해보자. 시작, 고고! 고고! 안 됨. 고고! 고고하고 쓸게요. 오. 한번 가보자. 히어로 에피소드 사. 히트맨 죽지마. 히트맨 죽지마. 그러면 이제 또 가만히 있는데요. 뭔가 느낌이 안 좋은데요? 빨리 해야 돼요. 지금 같으면 안 됩니다. 빨리 좀 하세요. 아, 왜 너에게 해?
어.
얘기하네요.
나 음식 쓰레기 생각 안 해, 갑자기.
고. 고. 이트, 히트맨 죽지만데? 갑자기 구영아 죽지마가 됐습니다. <laughs> 그걸 죽네. 에이. 따. 까보죠. 또 가만히 있습니까? 아니, 아니, 이러면 안 된다니까요. 왜 빠르게 해야 돼? 빠르게 안 해요. 아, 어떡하죠? 어떡해요? 빨리 좀 하죠. 빨리 좀 하죠. 음... 임에, 임에서 끊으면 안 됩니다. 빨리 좀, 빨. 드디어 빨리. 히트맨 죽지마. 날 잊지마. <laughs> 가자! 히트맨 죽지마. 구영진 죽지마. 오, 물락 물락 터져. 그냥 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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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물락 때문에 엄청 빨라가지고. 지금 뭐 하세요? 오늘 포기했어. 아니야, 포기하지 마. 음... 지금 뭐 하죠? 쭈어뻥 경기 뚜라고. 어, 이거 벌써 터지면 안 되죠. 어흥. 저 살려. 나 살려.
나 살려주세요. 어! 다시 쭉뺑 도와가지고 얘 살리고 어떻게 좀 해봐. 어, 열어주세요. 왜 안 와줍니까? 저 살려오겠죠? 히트맨 죽지마. 게임 해야 됩니다. 못하면 위험함, 위험합니다. 가자. 시간 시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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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세게 안 누르죠? 이거 무조건 날리면 안 됩니다. 괜찮아요. 파이어맨만 안 죽으면 된다. 어, 아, 완전 안 움직여. 야, 너네 이겨야 진정이냐? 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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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아. 왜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아. 슈. 잠깐만, 이거 게임 안 중. 왜요? 죽기. 어? 살리고. 지금 날릴 수가 없어가지고. 아. 오. 오, 큰일 날 뻔. 큰일 날 뻔. 끄야지. 고! 빨리 가죠. 털기입니다.
선생님이에요.
응?
선생님이고.
생일 아니지? 밥 먹으라고.
이거 어디 거야?
아빠한테 해달라고 하라니까. 지금 해달라고 그래, 밥 먹을 동안.
한번 가보자.
밥 먹어야지.
히트맨 죽지마.
밥 먹어.
밥 먹을 동안 해달래요.
일단 가보자.
이거 뭐 만들어달라고 오려달라고.
만들어달라고.
밥 먹어.
가보자. 가자.
차 찍어주세요.
두근두근. 가자, 가자. 과연 이분은 잭 오, 이렇게 잡을 수가 있나? 왜?
뭐야?
야. 히트맨 죽지마. 히트맨 죽지마. 히트맨 죽지마. 많이 죽였다. 많이 죽였다. 와. 아이고, 부셔져버렸네. 바로 막아야 되겠다. 죽인 거.
세, 세. 그렇지. 어, 가자. 어, 어, 지금 지금 됐습니다. 이쪽. 한 혼자 괜찮을까? 그냥 죽지 마자. 왜 죽지 마? 마. 그냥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박지. 정신 차요. 나, 와. 이거 파임에 있으면 이거 큰일, 큰일 날 뻔했네. 이거 파임에 죽고 이거 큰일, 큰일 나버, 날 뻔했네. 아, 복수. 어, 아, 싹 다 치웠네. 가보자. 빠르게.
집에 있을 때는
누나, 와. 오야, 오. 오.
왜? 언니 아팠어?
뭐.
아니, 누나 안 아팠어. 아, 이만큼.
고.
아니야? 이쁜 오빠, 이쁜 오빠가 너무 야마다
그러니까 제비 찾았다. 고. 고고. 고!
어린이날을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청와대가
나 여기 날린단 말이야! 아, 아쉽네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은 무조건 해주고 많이 응원해줘서 감사.